먼저 현재 통신사별 공시지원금 현황을 정확히 살펴볼게요. 현재 에스케이, 케이티, 엘지유플러스 모두 갤럭시 에스 이십오에 대해 공시지원금을 최대 오십만 원을 제공하고 있어요. 이는 출고가 대비 약 사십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으로 플래그십 모델 출시 초반에 이 정도 지원금이 나오는 것은 정말 이례적입니다. 각 통신사별 자세한 내용 알려드릴게요. 에스케이텔레콤은 월 팔만 구천 원 파이브지엑스 프라임 무제한 요금제에 가입 시 최대 오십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공시지원금의 십오 퍼센트인 칠만 오천 원의 추가 지원금까지 더해지면 갤럭시 에스 이십오 이백오십육 기가 기준 실구매가는 오십팔만 원까지 떨어집니다. 케이티는 월 구만 원 초이스 베이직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마찬가지로 최대 오십만 원의 공시지원금과 칠만 오천 원의 추가 지원금을 받아볼 수 있어요. 엘지 유플러스는 월 팔만 오천 원 파이브지 프리미어 에센셜 요금제로 최대 오십만 원의 공시지원금을 제공하고 있고 추가 지원금 칠만 오천 원까지 고려하면 실구매가는 다른 통신사와 동일합니다.